저 네가 결정해. It's your 인데요. It's your duty, turn, side, call. 정답은요. It's your call입니다. 좀 몇 가지 표현들이 입에 좀 붙을 수도 있는데요. It's your duty는 너의 의무야. It's your turn 이것도 많이 나왔죠. It's your turn은 네 차례야 라는 뜻이고요. It's your side 그 네 편이야 라는 뜻입니다. 이 call이라는 단어는 원래 이제 심판들이 뭔가 판단을 내릴 때 저희가 아웃이다 in이다 할 때 심판들이 부르는 말, 외치는 말에서 call이라는 표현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make a call 그러면 이제 결정을 내리다 이렇게 된 거고요. 이제 네가 이제 call을 해, 네가 결정을 해, it's your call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또 많이 쓰는 표현 우리 한번 나왔었던 건데요. It's up to you 그 너에게 달려 있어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. 아니면 the ball's in your court 이것도 스포츠에서 나온 거죠. 테니스 경기에서 야, 공이 이제 네 쪽 코트로 갔어. 이제 네가 결정해 이런 느낌으로 the ball's in your court라고도 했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흔하게 쓸 수 있는 표현, 이제 네가 부르는 말이야, 네가 심판이야, 네가 결정하는 거야. It's your call.